안녕하세요. 줄리엣입니다. 어, 어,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니 제가 많이 힘이 나네요. 준비하는 제 입장 또 기도하면서 어떤 주제를 들고 올까 매일매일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나 그 팁이 많은데 어떻게 전해드릴까, 어떻게 말하면 더 효과적일까, 어떻게 말하면 더 즐겁게 받아들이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 네, 어떤 여성분께서 질문을 하셨습니다. 제 영상을 꼬박꼬박 <laughs> 다 챙기고 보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어, 파병 갔을 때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뭐, 또 어떻게 지내셨는지, 이게 진짜인지, 파병을 외국에 일 년씩이나 가는지. 네. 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희 오빠도, 친오빠도 한국군 칠 년 장교, 장교였고요. 네. 저희 남편도 미국 군인이라서 군인의 단점 중에 하나가 뭐죠? 네. 쓰리디입니다. 쓰리디. <laughs> 영화 쓰리디도 아니고 <laughs> dangerous. 그죠? 위험하다는 거잖아요. 그 파병이란 문제는 음, 한국군도 파병을 가고요. 어, 한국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이렇게 때마다 지역 발령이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에서 이루어지지만 미국은 미국 전역뿐만 아니라 외국으로 파병을 가죠. 특별히 이제 전쟁 국가로 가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전쟁 국가로 가서 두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저 연애할 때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막 저를 뒤에다 업어주고 여수도 놀러 갔어요, 같이. 근데 막 신나게 그 여수 엑스포, 엑스포였나요? 그 구경을 엄청 하고 나서 저녁에 그러는 거예요. 음, 줄리아, 나 나중에 아프간에 가면 나 기다릴 수 있어? 아, 그리고 또 한국에 있을 때도 신나게 이제 막 밥 먹고 놀러 다니고 카페 가서 막 팥빙수, 녹차빙수 엄청 먹고 또 저녁에 막 다니면서 저를 업어준 적도 있고 막 그래요. 근데 또 그러는 거죠. 근데 미국 군인은 피할 수 없는 게 있어. 줄리아, 나 파병 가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나 기다려줄 수 있어? 그때마다 마음짱이 사람인지라, 그쵸? 두렵잖아요. 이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솔직히 그것 때문에 결혼이 망설여지기도 했어요. 같이 미국 따라가는 것도 두렵긴 했습니다. 왜냐, 나는 한국이 편하고 내가 어릴 때는 소시적에는 미국을 가고 싶었으나 소시적에는 영국이든 뉴질랜드든 호주든 사람들이 말하는 그 선진국, 그리고 특히 또 특별히 영어를 말하는 나라, 그 샬라샬라하는 그 나라에 가고 싶었지만 <laughs> 유학의 꿈이 있었고 나도 영어 한번 해보고 싶고 그런 꿈이 있었지만 막상 성인이 돼서 어, 미국에 갈 수 있는 경제적 여건들이 되잖아요. 이제 크니까 돈도 벌고 마음만 먹으면 미국에도 갈 수 있고 미국에도 이미 대학교 때 갔다 왔고 하니까 마음이 좀 달라지는 거예요. 아니 내가 뭐 미국 못 가가지고 내가 뭐 미국 사람과 결혼하는 거 이런 거 아니고 그렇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우리나라가 선진국이고 살 만큼 사는데 하, 파병 진짜 그것 때문에 두려워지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고 신뢰하고 하면 할수록 그 결혼한 사람들의 특징인데요. 하나씩 내리고 포기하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처음에는 아저씨 외모가 그렇게 잘생기진 않았어요. 제가 처음 봤을 때. 그리고 등치도 진짜 크고. 등치가 그 전철 옆에서 만났을 땐 몰랐는데 실제로 만나니까 엄청 큰 거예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우리 부모님을 보여주니까 아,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그리고 혹시 너 때리면 어떡하냐? <laughs> 때릴까 봐 우리 남편이. 근데 사귀고 점점 이 사람이 마음에 들어가고 하니까 아이 등치 크면 어때? 툭 내려오고 기준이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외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도 여자분들 중에 싫어하는 게 외국인들 털 많다고 막 싫어하잖아요. 어, 에이, 털 많으면 어때? 또, 또 기준이 내려가요. 어, 학교, 학교, 엄마, 우리 엄마가 박사 나와야 된다고 했는데, 어, 근데 이 사람 박사 아닌데 어떡하지? <laughs> 석사도 아닌데? 돌석도 아니고, <laughs> 석사도 아닌데 어떡하지? 기준이 점점 내려가는 거죠. 그래. 학교 나온 게 뭐가 중요해. 내가 주변에서 박사, 석사 다 만나봤지만, 어? 그렇게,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성품까지 정말 석사만큼, 박사만큼 멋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기준이 내려가요. 점점. 가정? 어, 얘기를 들었는데 가정이 너무 막 복잡해. <laughs> 어, 엄마 하나, 아빠 하나 아니야. 얘기 들어보니까, 어? 엄마 둘, 아빠 둘. 그 전에 더 있었을 수도 있겠어요. 보니까. 근데 이게 기준이 내려가면서 이제 그 요구들이 내 마음이 사랑이 이제 더해지면 그게 이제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이제 파병이란 문제가 왔어요. 어떡하지? 파병. 근데 그 이제 그 사랑이 이제 정말 이 사람을 사랑하게 되니까 그게 이제 눈에 가려지면서 커버가 되는 거예요. 사랑이란 이름으로 그런 단점과 군인으로 지, 군인 직업으로서의 또 결점이나 단점들까지도 커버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계급이나 그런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아, 같이 뭐 고생하면 되지 뭐. 가난하면 뭐 내가 죽겠어? 내가 설마 내가 미국에서 배추 장사를 해도 내가 진짜 어 수십억 벌 벌겠다.
저는 그런 자신감이 있거든요. 여기서 생선을 팔아도 여기 월마트보다 더 많이 팔 자신이 있어요. 뭘 믿고? 몰라요. 저는 그래요. 아마도 이 아버지를 믿기 때문에 <laughs> 그 자신감으로 살아가는 거죠. 사람이. 그렇지 않아요? 우리 뒤에 뭐가 배경이 있겠어요. 안 그래요? 어쨌든 파병 문제를 들고서 두려웠지만 결단을 했습니다. 제가 결혼을 어, 그때 십이월 삼십일일 날 그 시기 때 일월 초순에 남편 식구들을 다 보고 이월에 식장을 잡고 삼월, 사월 지나서 오월에 결혼을 하는데 그 당시에 남편은 이제 워싱턴 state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long distance relationship을 하고 있었죠. 결혼식을 하느라고 남편은 휴가 이 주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남편이 남자친구가 저에게 준 통보입니다. 줄리엣, 나 결혼식하고 허니문 갔다 온 다음에 아프간으로 파병 가. <laughs> 어떡해, 어떡해. 저라고 안 그렇겠어요? 저도 그렇죠. 진짜 울고 싶고 마음이 진짜 억장이 무너지지만 되게 재밌었던 게 뭐냐면 그 결혼한 과정 나중에 또 얘기해 드릴게요. 어떻게 연인도 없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결혼을 했는지. 근데 또 저의 바-, 접근 방식은 이 줄리엣 스타일대로, 개독교 스타일대로, <laughs> 멍멍이교 스타일대로 그쪽 방식이에요. 지금 얘기 드릴 것도 그 방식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싫으면 어때? 어, 어쩔 수가 없어요. 구독자가 한두 명 떨어져도 괜찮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게 제 삶이고 제 사명입니다. 이게 듣는, 들으시는 분들이 종교 얘기를 하면 불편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근데 그거는 옛날에도 그랬고 과거에도 그랬고 더 과거에도 그랬고 다 있었던 선진들이 거쳐왔던 일들입니다. 근데 미국 종교 스타일이 전체적으로 다 기독교고 저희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제가 미국학을 나왔잖아요. 교수님들이 하신 말씀은 그 사람들이 정말 교회를 다니건 안 다니건 미국 그 나라가 세워진 것은 청교도들, 정말 깨끗한 마음. 내가 영국에서 이 나라를 떠나올 때, 그 먼 길을 배 타고 돌아올 때, 떠나올 때 내가 정말 순수한 마음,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짓겠다라는 마음으로 왔기 때문에 조상들의 그 건국 신화, 건국 그 믿음, 신념이 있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하나님이 이 마음속에 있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미국 영화 많이 보시면 느낄 겁니다. 악은 선으로 친다. 미국적 사고예요. 악은 선으로 친다. 그래서 전쟁이 옳다 옳지 않다를 떠나서 그래서 전쟁을 하는 거거든요. 미국이. 네. 가만히 있지 않고, 음, 아이에스아이에스 니들이, 어? 니들이 그냥 일반인들을 그렇게 무참하게 살인을 해? 그리고 뭐? 테러를 저질렀어? 가만히 두지 않겠어. 공격. 네. 악은 선으로 부신다 해서 시작됩니다. 그 청교도 정신의 바탕이 된 거예요. 모든 게. 음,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뭘 하던, 아, 우리는 anointed. 우리는 기름 그 부음 받은 백성이야. 우리가 뭘 하든지 성공해. 라는 게 또 깔려 있어요. 미국 사람들 사상 안에. 그래서 미국이 기회의 땅이라고 하는 거고, 미국 사람들이 뭘 하든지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은 또 책을 쓰고 유명 인사들은 미국을 통해서 뭐든 건너가잖아요. 팝 문화든 영화든 우리가 다 할리우드 영화를 보고 있고 다 팝을 듣고 있고 결국 다 영어를 보, 배우고 있고 모든 선진국들이 물론 그 전에 스페인이 강국이었던 때도 있고 역사적으로 그런 때도 있지만 몽골이 그 아시아를 다 점령하고 이럴 때도 있지만 대부분 기독교 국가였던 나라들이 어, 스페인도 그랬던 그, 그, 저 종교는 그랬었죠. 그렇게 점령했기 때문에 그런 게 많은 거죠. 자, 스토리로 돌아올게요. <laughs> 파병. 파병. 그래서 이제 제가 기도한 내용은 그거였어요. 파병. 그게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기독교 학교를 나오고 했기 때문에 그 말씀이 머릿속에 꽂혀 있었습니다. 어, 뭐든지 감사로 기도하면 이미 받은 줄 알고 감사로 기도하면 그 기도가 열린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로 계속 기도를 한 거죠. 아, 파병 잘 갔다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병 잘, 가, 잘 갔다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론 그 전에 이제 결혼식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미 결혼 안 했어요. 결혼식도 안 했어. <laughs> 근데 결혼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그냥 외쳤어요. 그냥 그 바이블에 있는 그대로를 제가 이렇게 외쳤고 파병도 마찬가지로 파병 잘 다녀서 감사합니다라고 기도를 했죠. 근데 그냥 한 것이 아니라 뭐 성경 구약에서 보면 저는 그냥 그 선배들이 했던 거 그대로 따라합니다. 내가 잘난 것이 없고 이미 베이직으로 우리 textbook이 있잖아요, 바이블에. 그러니까 그 뭐 구약의 선지자들이 했던 것처럼 그 아파트가 제가 이제 음, 광명에 래미안 음, 음, 네, 그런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laughs> 그 옆에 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전거를 세워놓는 곳이 있죠? 자전거를 세워놓고 그 우유 가게 아저씨가 우유 박스를 세워놔요. 거기다가 또. 근데 겨울에는 우리나라가 너무 춥잖아요. 겨울에 너무 춥고 그러니까 다니는 사람들이 없어요. 거기 다 조깅 코스가 있는데 거기 무릎을 꿇고 사람들이 잘 안 다녀요. 늦은 밤에는. 그리고 제가 직장에서 너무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집에 오면 열 시, 열한 시 막 그랬습니다. 적어도 아홉 시 넘겼어요. 그러면 그때 걸어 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여름엔 좀 있지만 없어요. 그럼 거기 무릎을 꿇고서 기도를 했어요. 머리를 푹 숙이고 내가 제가 결혼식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람 파병 잘 다녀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거기서 앉아서 기도하고 항상 감사기도 했어요. 뭐든지. 아, 오늘도 직장 생활 잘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몸이 다 이렇게 온전하지 않지만 항상 기쁘게 했고 또 이제 아이들도 아이들도 제 말을 잘 들었고 잘 안 들은 날도 그 앉아서 무릎 꿇고 오늘 하루 잘 지나갔다고 맨날 기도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 직장에 와서는 진짜 즐겁게 일을 하고 직장에서 또 저를 막 좋아해주고 동료들 간에도 사이가 좋고 제가 그 당시 이제 결혼할 쯤에 다녔던 직장은 너무너무 좋은 직장이었어요. 그 관계가 좋은 직장. 가식 같은 것도 없고 서로 사랑하고 보스가 그런 거 잘 싫어, 싫어하셨기 때문에 이상한 관계 같은 거 막 되게 싫어하셨어요. 가십하고 이런 거를. 그래서 관계가 너무 좋았고 물론 저도 노력을 했죠. 선생님들 안에 그런 거 있긴 했죠. 선생님 대 선생님끼리 싸운 것보다도 그 직원분들 대 약간 윗사람에 대해서 경계선은 있지만 저는 어쨌든 뭐 이렇게 잘 어울리고 잘했고요. 음, 물론 두려운 순간들이 있었지만 항상 그냥 남들이 했던 거, 위에 선배들이 했던 거, 금식하고 금식으로 기도하고 감사로 항상 받아들이고 또 나머지 시간들에 즐겁게 생활했어요. 아, 이제 미국 들어가면은 어, 남자친구가 뭐 남편이 됐죠? 십이월, 일월, 삼월에 뭐 온다고 하는데 어, 그 저 내가 만약에 미국에 들어가면 부모님 못 만나겠지? 엄마 아빠 못 만나니까 엄마 아빠한테 최선을 다하고 엄마가 뭐 장 보러 가면 같이 나가고 쇼핑하러 가면 같이 가고. 근데 그게 너무 잘했던 거예요. 저는 엄마가 돌아가실지 몰랐으니까요. 그 이 년 후에 엄마가 돌아가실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Who knows? Never know. 그렇잖아요. 너무 잘한 것 같고 또 아버지 또 관계를 잘하고 그냥 말 뭘 해도 아빠 사랑해요, 감사해요. 원래 저는 그런 말을 할 줄 못하는 애였어요. 절대 나쁘끄럽고 쑥스럽고 수줍어서 못하는 애였는데 스물세 살 때 어, 친한 언니가 교회에서 만난 친한 언니가 이제 교회에 처음 들어왔는데 저보다 다섯 살 많았어요. 스물여덟이었는데 언니가 항상 사랑한다고 하고 안아주고 표현하고 하는 거 보면서 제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어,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근데 여러분들이 살아보시면 알겠지만 세상 인생이 어려울 수 있지만 쉽게 넘어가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냥 멋진 선배 있죠. 그리고 내가 모델로 삼는 사람, 좀 괜찮은 사람, 아, 저 사람 누가 봐도 귀감이 돼. 이런 사람 그냥 행동 쫓- 쫓아하면 돼요. 쫓아하면 돼요. 내가 뭐 새로 막 뭐를 만들어낼 필요가 없고 그 사람 한 거 그대로 하면 인생이 좀 순탄하거든요. 그대로 가시면 되고 그렇게 하고 사람들한테도 물어보고 항상 뭐 어려운 일 있으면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나고요. 어, 제 친구들과의 관계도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어, 남편이 다시 오면 내가 미국에 들어가면 친구들하고 못 만나겠구나. 그래, 그때 가서 막, 아, 얘들아 보고 싶어. 만, 난 진짜 미국에서 외로워. 우울해. 막 이런 얘기 하지 말고 그냥 있을 때 만나는 거예요. 저는 그런 애들이 되게 답답한 게 한국에 있을 때는 제대로 안 만나고 아니 내가 제가 서울에 살았거든요. 서울에 서울에 이십구 년 살았고 그 이후는 이제 광명에 살았는데 어쨌든 어 제가 만약에 서울역에 산다고 칠게요. 서울역에 살고 친구는 대전에 살고 뭐 친구는 대구에 살고 뭐 부산에 산다고 칠게요. 근데 그러면 한국은 최소 케이티엑스 타면 세 시간, 네 시간이면 보잖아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막, 어, 너 막, 그런데 미국 간다고 한다면 꼭 서운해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 전에 만나지. 왜 그걸 안 만나고. 그게 너무 웃긴 게 육적인 거리보다 심리적인 거리가 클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뭐 정말 신기한 걸 느꼈는데요. 내가 서울에 있고, 어, 대구에 있는 친구랑 계속 못 만나는 거랑 내가 서, 어, 그리고 내 그 대구에 있는 친구가 내가 미국에 있는 거랑 못 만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결국에. 서울에 있어 대구 있으면 어떻게든 노력해서 보면은 보는 거고, 그게 안 되면은 그게 대구든 미국이든 똑같은 거라고요. 근데 사람들은 거리상, 물리적인 거리만 생각해요. 그거 참 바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남편이 없고 파병 갔을 때는 친구들과 내 본 가족, 내가 결혼 전에 엄마, 아빠, 오빠, 새언니, 또 조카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친척들. 때가 될 때마다 제가 후암동 가고 서울 가면 남산 아래 가면은 또 거기 친척분들도 살고 하거든요. 뭐 꽃이든 화분이든 들고 사고 가요. 케이크도 사 들고 가고 거기 고모도 사시고 큰엄마도 사시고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반기지 않으실 때도 있지만 <laughs> 똑똑똑 띵동 띵동 가서 찾아뵙고 누구냐? 별로 안 반기실 때도 있어요. 아프시고 이럴 때. 저예요! 그래도 가서 찾아뵙고 고모도 찾아뵙고 하면 어른들 좋아하거든요. 말로만 툭툭 하셔도 실제로는 좋아하세요. 저희 그 큰어머니 뵐 때 느낌이 여러분 유튜브 스타 중에 유명한 분 박막례 할머니라고 있거든요. 박막례 할머니 막 욕을 엄청 하시는데 염병을 <laughs> 저희 할머니가 약간 그러 에, 그 할머니도 그러시고 우리 할머니도 전라도 분이라서 그리고 큰엄마도 약간 말하시는 스타일이 비슷해요. 우리 고모도 그렇고 에이 그 네. 네, 뭔가 조금 거친 말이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입을 다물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찾아뵙고 친구도 많이 만나고 커피도 마시고 내가 돈이 되면 쏘고 돈이 되면 쏘고가 아니라 맨날 쐈어요, 대부분. 근데 어쩌다가 내 친구들이 쏘는 일도 있었고 동생들도 만나고 또 결혼한다고 하는 애들, 또 해외에서 온 나온 애들. 전 해외에서 나온 애들이 있으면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정말 걔네도 막 오 년에 한 번, 칠 년에 한 번, 삼 년에 한 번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텀에 잠깐이라도 만나면 얼마나 또 내가 꿀팁을 얻을 수 있고 또 우리가 우정도 의리도 봐야지 쌓이는 거잖아요. 신뢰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는 되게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파병 갔다 와서 남편을 다시 만날 때는 이 친구들한테도 가끔 연락하죠. 근데 남편한테 올 집중을 했죠. 그때는. 남편 사랑해주고 남편 토닥여주고 남편이 필요한 거 마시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만들어주고 남편이 보자는 영화 같이 보고 남편한테 집중했습니다.
근데 물론 이 친구들한테도 몸도 떨어지고 했지만 항상 연락은 했어요. 미국에 있어도 카톡으로 문자하고 전화하고 그래 잘 지내니? 어떻게 지내니? 무슨 일은 없니? 항상 연락하고. 왜냐? 친구들 관계도 소중하거든요. 그리고 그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게 진짜 싸. 음, 예, 더라고요, 저는. <laughs> 그래서 그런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나중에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도 있잖아요. 꼭 영어를 못해도 꼭 다른 그런 거에도 내가 도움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 때 연락을 많이 하려고 했죠. 많이는 아니더라도 될 수 있는 한 오늘은 A랑 연락하고 B랑 연락하고 C랑 연락하고 오늘은 캐나다에 있는 뭐 누구랑 연락하고 오스트레일리아에 있는 이현이랑 연락하고 내일은 또 다른 친구랑 연락, 한국에 있는 누구랑 이제 결혼한다는데 뭐 이렇게 연락을 하고 하는 식으로 했고요. 파병은 제가 보니까 남편이 이제 막 이 년 이렇게는 안 보낸대요. 근데 일 년도 이제 파병 연수가 많이 줄었고요. 이제 이 년보다도 더 적어졌어요. 네, 아까 크크크 흐흐흐 보내신 분 감사해요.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댓글 남기셨죠? 기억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보니까 여기 그 파병 간 언니들 남편 보니까 구 개월, 육 개월. 네, 저도 감사합니다. 크, 킴리. 이름이 킴리인가 봐요. <laughs> 아니면, 아니면 킴스클럽? <laughs> 킴스클럽 리. 네, 잘, 이름을 잘 모르겠지만 성함을 잘 몰라도 어쨌든 다들 줄리엣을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제가 어쩔, 어쩔 줄을 모르겠네요. 파병은 이제 일 년까지도 이제 잘 안 보낸다고 해요. 근데 또 많은 분들이 블로그를 통해서 어떤 남자가 뭐 연락이 되고 좋아한다고 하는데 파병 간지 벌써 이 년 됐고 믿지 마요, 제발. <laughs> 제발. 돈 달라고 하면 진짜 더 연락하지 말고 끊어버려요. 그리고 그래도 미국인을 아니면 그래도 외국인을 아니면 그래도 미국 군인을 만나고 싶다면 어, 기회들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정말 외국인을 만나고 싶고 <laughs> 정말 미국 군인을 만나고 싶으면 미국 부대에서 일을 하시던가 아니면 미국 부대 앞에서 일을 하시던가 아니면 친구 친구 찾아보면 다 있더라고요. 미국 군인. 저희 이모부가요, 미국 군인이세요. 저희 고모부가요, 미국 군인이세요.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저 진짜 살아오면서 지인들 주변에 되게 많은 거예요. 미국 군인, 군인, 군인 뭐 어떻게 어떻게 다 다리 건너서 타면. 그러니까 소개팅이라든지 아니면 채팅이라든지 한번 이상하다고 생각하면 거르시고 다른 사람도 한번 봐보세요. 알았죠? 네. 그래서 이제 파병을 갈 수 있는데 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연애하시면서 지켜보시고 어, 그렇다고 막 서둘러서 또 결혼하시면 좀 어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네. 그거 어린 나이에 결혼하는 거나 또 이른 나이에 결혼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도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어제 계속 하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게 왜 거부를 당했는지, 왜 에러가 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파병에 대한 질문이 좀 해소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일 년 정도 가는데 요즘엔 또 일 년만큼도 안 보내고 뭐 구 개월, 육 개월이 보내고 그거는 사람에 따라 다르고요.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 아프간에 다녀왔고요. 아프간에 있는 동안 어, 이집트 병원, 미국 병원, 한국 병원 다니면서 봉사를 했대요. 뭐 이집트 병원에서는 비누를 싸고 뭐 비누를 공급하는 거를 했다고 했나요? 지금 이제 벌써 사 년 전 이야기라서 조금 가물가물합니다만 그렇고요. 또 한국 병원에서는 한국 의사 선생님께 영어를 가르쳐 줬대요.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과 친합니다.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작년까지 매년마다 그 의사 선생님 가족, 아들 둘, 부인 한 분, 의사 선생님과 매년 만났어요. 서로 친구고 저희 공동이 아저씨처럼 등치도 이따만해요. <laughs> 그리고 막 스마일맨 계속 웃으시고요. 관계를 계속하고 있고요. 또 미국 병원에서는 약을 조달하는 역할을 했었나? 아, 뭐 카운셀링을 했었나요? 하여튼 뭐 각 병원마다 그런 역할이 했었어요. 어, 그거랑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파병 기간이 줄어들고 파병 가는 주기가 자주 나가게 되는 거는. 아, 제가 지금 또 생각났는데요. 그 땡땡땡님이 저에게 문의하신 것처럼 본국에 있으면 꼭 파병을 갑니다. 뭐 미국, 한국에 있으면은 안 가더라고요. 가는 나라가 있더라고, 있더라고요. 독일을 거쳐서 꼭 파병을 간다던가, 저희 포트 블리스, 포트 루이스 같이 큰 지역에 있으면 대부분 파병 가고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미국 시스템이 그렇더라고요. 미국 사람들은 또 미국 부인들, 미국 가족들은 당연히 자국이 편합니다. 그래서 외국에 써내기보다 다 파병 근, 근무지를 써낼 때 대부분 다 미국을 써냅니다. 물론 유럽에 가고 싶어 하지만 가고 싶어 하는 사람은 그런 모험적인 사람도 있지만 극소수고 또한 뽑는 것도 진짜 소수만 뽑기 때문에 미국 사람은 미국 학교에 보내야지 자녀들도 미국 학교에 보내야지 편하잖아요. 그리고 미국 시스템에 뭐 마트든 미국 영어로 된 표지판 그런 문서 이런 거 봐야지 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미국을 지원하더라고요. 남편 친구들이나 그 가정 부인들을 봐도. 왜냐 또 부인들이 이 우울증에 많이 시달리기 때문에 미국 친구들이 의외로 많이 그래요. 왜냐면 자기 본국밖에 모르니까. 한국에 온 애들 굉장히 또 우울해합니다. 제가 또 남편 부인들 친구도 엄청 만나잖아요. 에프알지 모임도 가고 뭐 여기도 가고 군인도 모임에도 가니까 대부분 군인 성향이나 그런 거 알잖아요. 네. 그럼 본국에 가, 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 군인에서 보내 주는 시스템이 있겠죠. 다수가 가려고 그러고 다수가 본국에만 있으려고 하고 파병을 안 가려고 하, 다른 나라를 안, 안 가려고 하니까 한국을 안 가려고 그러고 일본을 안 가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쓰는 시스템이 뭐겠어요? 네. 파병을 보내죠. 일 년은 여기 있고 일 년은 파병 보내고 일 년은 여기 있고 일 년은 파병 보내고. 포트 루이스 있을 때, 그러니까 워싱턴주 있을 때, 캐나다 바로 아래 서북부 지역 비가 계속 내리는 그 지역에 있을 때도 남편 상사분이 맨날 파병 간 거예요. 그 포트 루이스에 거의 오 년 있었나? 팔 년 있었나? 아, 몇 년인지 모르겠는데 거기 계속 있으면 군대는 계속 보내는 거예요. 여자, 심지어 그분은 남자 아니라 여자분이었어요. 근데 매년 파병 갔다 다시 오고 파병 갔다 다시 오고. 그러니까 성격이 약간 괴팍해지고 <laughs> 싸나워진 부분도 있었고요. 그거 말고도 이제 저랑 친한 어르신분 따님, 따님이 있는데 이제 그분도 Korean American이죠. 백인분하고 결혼했기 때문에 반 백인 반 한국인인데 그분이 또 백인하고 결혼했어요. 백인 그 군인, 우리나 저랑 나이가 동갑인데 백인 군인하고 결혼했어요. 근데 그 백인도 그 포트 루이스에 십 년을 있었나? 아, 거의 칠, 팔 년 있었는데 맨날 파병 가는 거예요. 큐바로 갔다가 여기 왔다가 또 어디 나라 갔다가 다시 왔다가. 네. 본국에 있으면 당연히 아미는 계속 보냅니다. 네, 맞는 맞아요. 저한테 질문하신 그 내용이 맞아요. 네. 그리고 더 자세한 내용은 <laughs> 군인 남자친구에게 물어보십시오. 당신에게 거, 절대로 거짓말하진 않겠죠. 사랑하는 여자친구인데. 그렇죠. 뭐 월급 문제나 뭐 다른 거 기타 등등. 저는 군인 생애, 생활에 대해서 아는 것보다 군인도 그렇지만 이제 군인을 지켜봤을 때 그 남자의 입장이나 그들의 심리 상태. 아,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이 남자의 그 마음이나 그 결혼 생활, 또 연애 어떻게 하는 거에 그런 거에 좀 전반적인 거나 그냥 미국에서 사는 한인의 <laughs> 그 생활, 육아를 하는 육아맘으로서 뭐 등등 그런 거나 또 신앙적인 거에 대해서 많이 다루려고 합니다. 네, 오늘 파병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얘기를 준비해서 금방 또 돌아오려고 합니다. 네, 또 시청하시고 싶은 분은 좀 이따 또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도 금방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바이!